Hey man, 들어와 들어와. 분석은 듣고 가야지. 적을 알고 나를 알면 백전백승. 오늘의 느바 경기 랩으로 씹으려 본다. 미네소타 대 멤피스. 미네소타. 미네소타는 원정에서 만족할 만한 일 승 일 패를 기록하고 홈으로 돌아왔다. 멤피스에게 있던 홈 어드밴티지를 없애고 유리한 입장에서 맞이할 수 있는 삼 차전이다. 그러나 시즌 내내 최고의 활약을 하던 벤치가 이 차전에서 멤피스에게 완전히 농락당했다. 프린스는 꾸준하지만 노엘과 비즐리가 득점에 더 관여해야 한다. 그래도 에드워즈는 시리즈 내내 안정적인 득점 적립으로 타운스를 잘 지원 중이다. 멤피스. 멤피스는 일 차전 패배를 잊을 완벽한 승리를 이 차전에 거뒀다. 본인의 득점을 먼저 보지 않고 비어있는 동료를 찾은 모란트가 어시스트를 열 개나 기록하며 팀 공격을 이끌었고 벤치의 볼 흐름도 원활했다. 멤피스가 스몰 라인업을 돌리기에 아담스의 쓰임새가 애매해진 것은 사실이지만 클라크와 앤더슨 등 스몰 라인업에 기용할 포워드들은 충분하다. 코멘트. 멤피스의 승리를 본다. 베벌리의 끈질긴 수비에도 전혀 생산력이 떨어진 슈퍼스타 모란트가 주전 구간의 열세를 내주지 않을 것이고 시리즈 평균 사 블락을 기록 중인 자렌 잭슨은 상대의 림 어택을 막아낼 것이다. 무엇보다 러셀과 비즐리 등 득점력은 좋지만 수비에 문제가 있는 선수들을 길게 쓰기 어려운 미네소타 상대로 멤피스가 확실하게 공략할 수 있다. 멤피스가 원정에서도 템포 푸시를 할 것이기에 오버 경기다. 추천 배팅. 승패 멤피스 승. 핸디 마이너스 일 점 오 멤피스 승. 언오버 이백삼십육 점 오 오버. 유타 대 댈러스. 유타. 유타는 원정에서 일 승을 거뒀지만 만족할 성적은 아니다. 댈러스의 돈치치가 두 경기를 모두 결장했기에 시리즈 조기 종료도 기대했었는데 브런슨 제어에 실패했다. 콘리와 고베어가 이 차전에 부진했던 것도 아쉬웠다. 그래도 팀의 에이스인 미첼이 적극적인 공격 시도로 삼십 득점 이상을 연속으로 기록했고 보그다노비치의 지원이 좋다. 살아날 기미를 보인 클락슨의 벤치도 있기에 홈 연승을 노린다. 댈러스. 댈러스는 이번 시즌 이후 포가 되는 선수 중 준척급 중 첫 번째 타겟으로 꼽히고 있는 브런슨을 앞세워 시리즈 반격에 성공했다. 커리어 하이 경기를 한 브런슨이 발이 느려진 콘리를 공략해 사십일 득점 오 어시스트로 팀을 이끌었다. 그러나 클레버를 제외한 벤치 자원 중 십오 분 이상을 믿고 맡길 선수가 없기에 주전들이 평균 사십 분 이상을 뛰는 것은 경기 막판 체력적인 문제가 생길 수 있다. 슈팅 훈련을 한 돈치치의 복귀가 예상되긴 하지만 완벽한 몸 상태로 보긴 어렵다. 코멘트. 유타의 승리를 본다. 강점을 보이는 홈 경기에서 홈의 이점을 충분하게 누릴 수 있다. 또 콘리가 부진하면 미첼에게 ball handler 역할을 맡기고 클락슨과 보그다노비치를 동시에 기용할 수도 있다. 댈러스는 시리즈 내내 보드 장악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원정에서 페인트 존 득점보다는 외곽에 의존해야 하고 그로 인해 야투율 난조에 시달릴 수 있다. 댈러스의 저득점을 보기에 언더 경기다. 추천 배팅. 승패 유타 승. 핸디 마이너스 오 점 오 유타 승. 언오버 이백구 점 오 오버. 덴버 대 골든 스테이트. 덴버. 덴버는 원정에서 두 경기 모두 힘 한번 써보지 못하고 패했다. 리그 최고의 선수인 요키치를 보유했지만 다른 포지션 대결에서 모두 밀리고 있다. 요키치는 어떤 상황에서도 본인의 평균 스탯을 찍으며 경기 영향력을 보일 수 있는 선수지만 고든과 모리스 등이 정규 시즌 같은 퍼포먼스가 아니다. 때문에 홈에서 열리는 삼 차전에서는 경기 시작과 동시에 거칠게 상대를 몰아붙일 것이다. 골든 스테이트.
골스는 새로운 데스 라인업이라는 표현까지 받고 있는 스몰 라인업의 위력이 대단하다. 커리와 조던 풀, 탐슨과 그린, 위긴스가 승부처마다 가동되며 리드를 큰 폭으로 벌렸다. 그린이 요키치 수비를 어느 정도 하고 있는데 공격 상황에서 spacing을 통해 공간을 넓혔고 커리와 풀, 탐슨이 외곽포를 꽂아넣고 있다. 더 무서운 점은 복귀한 지 얼마 안 되기에 벤치에서 나오는 커리가 정상 컨디션이 아니라는 점이다. 코멘트. 골스의 승리를 본다. 커리가 지난 경기 벤치에서 나와 이십삼 분간 삼십사 득점을 폭발했는데 컨디션이 조금씩 떠오르고 있다. 또 그린이 사이즈의 열세를 딛고 요키치 수비를 해주는 것도 전력의 큰 힘이다. 덴버는 이 차전 도중 바튼과 커즌스가 벤치에서 싸우는 모습도 나오는 등 경기력과 분위기 모두 최악의 상황이다. 홈이긴 하지만 한 경기만에 반등하기는 어려워 보인다. 추천 배팅. 승패 골든스테이트 승. 핸디 마이너스 이 점 오 골든스테이트 승. 언오버 이백이십사 점 오 오버. 분석은 내가 한다. 배팅에 대한 책임은 니네가 져라.